안녕하세요. 카페 큐레이터 IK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살펴볼 커피는 바로 커피빈 모카자바 블렌드 캡슐 커피입니다. 커피빈 캡슐 4종 중에 디카페인을 빼고 이번이 마지막 캡슐입니다. 조금 텀이 길었어요. 하지만 커피 설명 드릴게요. 에디오피아 원두와 인도네시아 커피 블렌드가 되어 풍부한 꽃향과 아로마가 느껴지는 부드러운 바디감의 풍미가 넘치는 커피라고 합니다. 조금 더 설명드리면 에디오피아에서 재배한 원두로 풍부한 꽃과 아로마를 담았고요. 인도네시아 커피를 배합하여 독특한 끝맛과 실키한 바디감 또한 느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커피는 에스프레소나 리스트레토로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물론 저는 이제 에스프레소와 룽고로 각각 맛을 보겠죠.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맛을 보도록 하죠. 일단 향에서 특유한 모카 향이 하나 있습니다. 아주 강력한 정도는 아니지만 분명히 모카 관련 향은 하나 전 잡히고요. 꽃향기도 좀 잡히는데 사실 아쉬운 부분도 있죠. 하지만 그래도 비교적 괜찮습니다. 그러면 맛을 보도록 하죠. 비교적 맛을 봤을 때 균형이 그래도 잘 잡혀있는 게 특징입니다. 바디감 좀 약하고요. 일단 쓴맛하고 단맛이 균형이 되게 잘 잡혀있어요. 산미도 살짝은 있으나 뭔가 강한 정도는 아닙니다. 향기적인 부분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일단 에스프레소로 마시는데 되게 괜찮습니다. 밸런스가 너무 좋아서 이거는 조금 훌륭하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대신 룽고로 내리면 이게 어떻게 될지가 조금 고민도 됩니다. 기본기가 좋은 캡슐들은 사실 계속 괜찮은데요. 이건 룽고로 어떨지 한번 맛도 보도록 할게요. 일단 룽고 향을 맡아보면 아쉬움도 역시 큽니다. 아쉬워요. 향도 약해지고 좀 고민이 있습니다. 많이 안 잡혀요. 이거는 기본기가 그래도 훌륭해서 잘 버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고요. 그러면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룽고로 맛을 보니까 좀 아쉽습니다. 에스프레소에서 느껴졌던 그런 모카라는 이름을 달고 느껴지는 커피의 매력이 워낙 사라진 것 같아서 조금 저는 아쉽습니다. 물론 그래도 기본기가 좋은 커피라서 마시는데 불편함은 없습니다. 그런데 워낙 에스프레소가 좋아서 조금 아쉬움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마지막 정리해보고요. 또 최종 정리해보도록 하죠. 어떻게 마시는 게 좋았느냐? 저는 당연히 에스프레소로 마시는 게 좋았습니다. 진짜 훌륭한 수준의 커피였어요. 생각보다 너무 괜찮고 그냥 에스프레소로 마셔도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저는 종종 이걸로 에스프레소를 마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다시 구매하겠느냐? 에스프레소를 위해서 충분히 구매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이 정도면 마셔야죠. 사야죠. 전 이건 의심할 필요가 없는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오랜만에 커피빈 모카자바 블렌드 커피 캡슐을 맛을 봤습니다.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하고요. 전 앞으로도 다양한 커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서 더 많은 커피 이야기 확인해 주세요.